안녕하세요 여러분, 예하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른 삼만박과 달리 조금 특별한 소장용 삼만박을 가지고 왔어요. 이번 랜박은 어, 최대 최대 중복이 딱 한 세트까지만 했고 두 세트 들어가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신 인믹들 같은 제 소장용 같은 걸 빼와서 다 넣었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너무 이쁜 도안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도 구매하시면 정말 정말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삼만박보다 조금 없어 보이는데 대신 이렇게 올블로거 인믹 같은 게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가격대는 비슷비슷합니다. 그럼 제가 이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상자를 비워주었고 첫 번째로 우선 이렇게 대형 인스, 대형 투명 인스가 들어오는데 제 손바닥 네 배 정도 된 아이예요. 앨리스도 아니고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거라 트레는 아니고 이렇게 정말 큰 대형 인스가 세, 세 장이 들어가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흰님 출처, 히요코님 도안 연결도무송 세 장 들어가고 이거 그 유니콘비 어, 순뚜님 출처 반 세트가 들어갑니다. 이거 수봉 접으면 진짜 이쁜 그 wrapping지예요. 그 다음에 소봉투 한 세트씩 들어가요. 피치피치 소봉투랑 복숭아 주스 소봉투 한 세트씩. 그 다음 떡메하고 인스가 들어가는데 제가 선풍기를 켜서 소리가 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린티 메모패드 한 권, 별이 빛나는 밤 판스 한 세트, 이거 뿌의 일본 여행 떡메, 퍼플문 떡메, 아보카도 떡메, 이거 출처 모르는 떡메 이렇게 한 권 들어가고 뿌의 일본 여행 다꾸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순두님 출처 인스까지 한 세트 들어가는데 이번 랜박은 소장용 랜박이다 보니까 다른 분들 출처가 좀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워터파크 인싸 꼬맹이 한 세트, 어, 매미 가차볼 name tag 한 세트, 볼빵빵 토끼 가차볼 한 세트, 곰젤리팩 한 세트, 귀두리 매미 한 세트, 이거 포도퐁당 라벨지 한 세트, 토끼랑 컵라면, 민구 딸기 컵케이크, 민구 녹차 컵케이크, 민구 녹차 도넛, 그리고 미리 제 쿠폰 여섯 장이 들어가요. 네, 이쪽도 다 채워줬고 이제 이쪽을 채워줄게요. 이거 까까사조피 진짜 너무 귀엽죠? 이것도 연결도무송이고 이렇게 이거 어떤 분 출처인지 모르겠어요. 순두님 출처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고양이 연결도무송 한 세트, 이거 순두님 출처 연결도무송 한 세트, 순두님 출처 인스들이 여기서부터 계속 들어갑니다. 순두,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순두님 출처 켈리 같은 거나 이 도, 인스 도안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소장하시기도 좋고 이렇게 그 다꾸 하실 때도 정말 좋으실 거예요. 얘도 연결도무송이에요. 이렇게 진짜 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귀엽고. 이것도 여, 도무송이에요. 이건 코하루님 출처고 이렇게 도무송도 이거 두부 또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엔 뒤태가 들어가는데요. 얘도 진짜 제 최애 뒤태, 이번에 삼만박들은 진짜 제가 좋아하는 뒤태로만 다 넣었어요. 얘는 보시면 양이 진짜 엄청 많아요. 제가 딱 한 번인가 두 번 정도밖에 사용 안 하고 안 썼던 아이인데 도안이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도안. 얘도 단종돼서 안 나온 뒤태로 알고 있고 진짜 너무 이뻐요. 이런? 쟤 너무 귀엽죠? 뭐 묻은 것도 없고 진짜 너무 깔끔해가지고 사용하기 진짜 너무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진짜 양 많은 뒤태가 한 통 들어가요. 진짜 거의 새 거라고 해도 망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올, 올블로거 인믹하고 떡믹 들어있는 건데 얘는 제가 빠르게 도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배속을 안 하고 소개를 해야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진짜 유명한 블로거분들만 넣어드렸고 전 여기는 어머 제가 지금 어, 여기 올블로거 떡믹이 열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올블로그 인믹 이십오 장이 들어가는데 제가 이건 크림피치님 띠인스들 하고 이거 두팔님 도안, 크림피치님, 풋소녀님, 또한님, 진짜 너무 이쁜 도안들이랑 장당 비싼 아이들 많이 들어가요. 이거 뚜님, 이거 또한님, 이거 여름언니 출처, 애꽁님, 이렇게 크림피치님, 풋소녀님, 진아님들 들어가고 이거 분님, 후백 들어가고 이건 일본님 출처예요. 크림피치님, 이거 또한님, 이거는 이 차 거래가 안 돼서 얘는 덤으로 생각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또자님 수봉으로 마감을 해주고 마감은 이 도무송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얘도 마감을 해줬고 이거 올블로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장당 이백 원이 넘는 아이들이 정말 많아서 이백 원을 안 치고 그냥 다 이백 원을 쳤어요. 이백 원짜리가 넘는 게 많은데도. 그리고 이렇게 택봉이 여섯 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미류님 출처 안전, 안전배송 이거하고 이렇게 배, 배경지가 두 장씩 들어갑니다. 진짜 이제 제 소장용도에 넣어드리는데 이거 진짜 소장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후백들이 많아요. 무광이고 얘는 유광인 아이예요. 진짜 엄청 이쁜 아이들만 들어가 있습니다. 무중복으로 구성을 해드렸고 이거는 쥐포님 도안 이렇게 진짜 너무 이쁘죠? 요라나님 출처이고 이렇게 열 장에 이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 다음에는 이거 발자국님 출처 롬님 도안, 그 다음에 이거 이게 어떤 분 출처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몽충님 도안 들어가고 어, 제 출처 전차스가 들어가는데 전기, 전자파 차단 스티커 이건 휴대폰에 붙이실 수 있고 너무 귀엽죠? 평이모 민스로 이렇게 전차스를 제작한 건데 얘는 아직 판매 안 하고 있는 아이인데 특별히 한 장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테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정말 귀여운 마테가 들어가고요. 이것도 이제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 다음 덤으로 이런 일본 캔디가 하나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소장용 삼만박이고 얘가 진짜 적어 보이는데 정말 양이 많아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양식 보시고 그 양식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오픈 채팅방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 안녕. 호이.